안녕하세요, 샘플리입니다. 오늘의 삼플식당 메뉴는 SNS에서 유행하는 또띠아 와퍼입니다. 원팬으로도 할 수 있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레시피인데요. 제 입맛에 맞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삼플식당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팬에 또띠아 한 장을 올려줍니다. 그 위에 소고기 다짐육 100g을 올리고 꾹꾹 눌러서 펼쳐줍니다. 마치 반죽을 붙이듯이 꾹꾹꾹 눌러주면서 펼쳐줍니다. 잘 펼쳤으면 맛소금 한 꼬집과 후추를 취향껏 톡톡톡 뿌려줍니다. 그럼 이제 또띠아를 뒤집어주고 팬의 불을 중불로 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가끔씩 꾹꾹 눌러주면서 고기를 익혀줍니다. 대략 3, 4분 정도면 익었는데요. 잘 익었다면 불을 미세한 약불로 줄여주시고요. 또띠아를 이쁘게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그 위로 준비해준 소스를 발라줍니다. 소스는 케첩 2스푼, 마요네즈 2스푼, 간장 1스푼을 넣고 섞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소스를 발랐으면 그 위로 체다치즈 2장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얇게 채 썰어서 물에 담가 매운맛을 빼놓았던 양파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로 깨끗이 씻어놓은 로메인 또는 양상추를 취향껏 올려주시고요. 예쁘게 썰어놓은 토마토도 올려줍니다. 이제 또띠아를 반으로 접기만 하면 끝인데요. 속재료로 피클이나 올리브 등을 취향껏 추가해 주셔도 좋고요. 소스로 간장 대신 스리라차 소스를 추가하거나 아예 시판용 햄버거 소스 또는 살사 소스 등을 취향껏 사용하셔도 맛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면 또띠아 위에 소고기 100g을 꾹꾹꾹꾹, 맛소금 솔솔솔, 후춧가루 톡톡톡, 뒤집어서 중불, 고기가 익을 때까지 대략 3, 4분. 고기가 익었으면 이쁘게 뒤집고 불 약불, 소스 바르고 체다치즈 올리고 양파, 양상추, 토마토, 아까 빼먹은 피클을 넣고 반으로 접어주면 짠! 최종 완성된 또띠아 와퍼입니다. 이제 먹기 좋게 잘라서 이쁘게 플레이팅을 해주면 짠! 참 쌈플하죠? 이제 한번 먹어보면 와, 진짜 와퍼가 생각나는 맛입니다. 햄버거를 좋아하는 다이어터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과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